이런 건 안 찍어도 돼?
그게 뭐예요?
야, 배추야.
배추?
음, 배추를 잘게 썰어서 쟤네들 배추를 엄청 좋아하거든? 간식 시간이야, 이제. 자, 주러 간다. 이거 봐. 이제 간식, 간식 이제 오는 거 알고 이렇게 봐. 어제 인터넷에 구매를 했어요. 밀웜을.
으, 징그러워.
자, 병아리 주려고 특식을 준비했어. 짜잔! 음, 맛있겠다. 이거 봐. 얼마나 맛있겠냐? 자, 이거를 한꺼번에 주면 안 되고 매일, 어? 조금씩 줘야 돼. 이 밀웜도 이게 지금 여기에서 먹고 자라기 때문에 계속 자라거든, 얘네들이. 응? 더 자라면, 얘 봐봐. 이제 준다. 더 큰 거를 먹을 수 있으니까. 난리 났지? 내가 고기 주는 줄 알고 이렇게 난리, 난리 난리를 친다니까. 아우, 이 경쟁. 자, 이제 오늘 그만 먹고 이제 내일 또 줄게. 자. 아이고, 이제 날아오르겠지? 자, 이제 야채 마저 먹어.